아빠 뜨거워! 빨리 찍어! 아, 뜨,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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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안녕하세요, 산좋아TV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끼리 이렇게 오붓하게 그 낮은 산을 하나 검색을 하다가 충남 예산에 있는 금오산에 왔어요. 저희가 그 차량을 주차해 놓은 장소는요, 여기 지금 보시면요, 예산군 문예회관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안전하게 주차를 하고, 저희 오늘 이제 가족 산행 겸 뭐 한 트레킹 코스일 거예요. 자, 이곳 그 금오산은요, 높이가 230m의 그 낮은 산이고, 저희가 이제 이게 금오산만 다녀오기에는 이제 좀 짧아서 뭐 근처에 관모산과 토성산을 이렇게 연계해서 원점 회귀로 돌아오는 코스를 산행을 할 거예요. 자, 지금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자, 막내야. 그 초입에서 계단만 약간 올라오시면요, 등산로 지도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저 문예회관 출발점이고요. 현 위치에서 금오산 정상을 갔다가 관모산으로 해서 여기 토성산까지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원점 회귀를 할 겁니다. 이쪽에서 향교 쪽으로 내려와 갖고 여기 걸어가는데 얼마 안 걸려요. 이렇게 원점 회귀 할 겁니다. 이 금오산 올라가는 코스는요, 이렇게 다 철계단으로 가파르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길지 않고 짧으니까 금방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금오산 정상에 다 온 것 같아요. 저쪽에 지금 정자가 보이는데 금오산 정상석입니다. 해발 233.9m. 출발한 지 17분 만에 금오산 정상에 올라왔고요. 지금 아이들과 이 금오정 정자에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정상 주변에는요, 이렇게 빨간 철쭉도 피어 있고요. 진달래도 있습니다. 인증만하게 금오산 정상석이 있어요. 이 금오산은요, 충남 예산읍에 있는 그 높이 233m의 산이고요. 그 옛날에 그 전설에 의하면요, 금까마귀 한 쌍이 이 근처에 이렇게 물을 쪼아 먹고 있었대요. 근데 여기서 스님이 그 까마귀한테 다가가자 이 금까마귀들이 사라지고, 그 사라진 그 장소 속에서 그 그윽한 향내가 이렇게 풍겼대요. 그래서 이 스님이 이곳에 이제 절을 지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그 절을 지으고 불상을 모셔서, 그래서 산 이름이 금오산이라 그렇게 불려졌다 합니다. 자, 저희는 이제 금오산에서 다음 목적지인 이 관모산에 갈 거예요. 금오산만 올라오시면 관모봉까지는 이렇게 편안한 산책길 같은 그런 등산로가 이어져요.
여기서 안 보여.
관모산 가는 방향인데요. 와, 어느 북에서 백두대간 완주 기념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기념비를 세웠네. 야, 아, 길이 되게 예쁘네 이거. 관모산 정상에 왔고요. 해발 390.5m입니다. 이쪽이 360도 조망이 딱 뚫려 있네요. 근데 오늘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날씨가 지금 이렇게 좀 흐려요. 이 관모산 정상에 올라왔어요. 이 관모산이라는 이름은요, 그 모양이 갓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그 관모산이라고 불립니다. 저희는 이제 토성산 1.1km로 이동하겠습니다.
I'll give it to you, this is done. Yeah, this is done alright. We are through on repeat. Can we put this to sleep? All we need to is walk out the door. I think that none of us did wrong, but why didn't we end this right? Can we put this to sleep and just never repeat? All we need to is walk out the door. So come on, break it up now, break it up, honey. The satisfaction And you don't seem to be fine. I'm feeling crazy now. I'm really crazy.
토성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이 토성산은 해발 406.2m입니다.
아빠 찍어! 빨리 찍어! 아, 뜨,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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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사실 젤리지롱. 아, 젤리지롱. 맛있다.
네, 토성산 정상에 도착했어요. 이 토성산이라는 이름은 이 산에 이 토성이 있다고 해서 그 토성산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약간 쉬었다가 이제 차량이 있는 곳으로 이제 원점 회귀해서 내려갈 거예요. 지금 바람이 불고 좀 날씨가 좀 추워지는 것 같아요. 자, 우리 내려가겠습니다.
But now you're on your own. I forgot about your smile, yeah, it has been a while. Something made you unhappy, it's gone. I think that
토성산에서 이제 하산하는 길인데요. 날씨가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비가 오후 3시인가 온다고 그랬는데 지금 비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서둘러서 하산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Break it up now, break it up, honey. The satisfaction in you don't seem to be fine. Feeling crazy now, I'm really crazy now. But you and me should just break it all off. Break it up now, break it up, honey. The satisfaction in you don't seem to be fine. Feeling crazy now, I'm really crazy now. But you and me should just break it all off. Off we go tonight, off we go tonight, the right thing to do.
자, 저희가 지금 금오산 원점 회귀를 했고 예산문예회관으로 원점 회귀해서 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총 걸린 시간이 7km 그리고 3시간 20분 소요됐어요. 지금 시간이 이제 점심 12시가 넘었는데 또 이곳 근처에 그 경양식으로 나오는 옛날 돈가스라고 그 돈까스 맛집이 있대요. 이제 글로 가서 저희 식사를 하러 갈 겁니다. 자, 돈까스 맛도 좀 보고 가실까요? 제가 블로그에서 본 집은 이 옛날 돈까스인데요. 오늘 휴일이네요. 이 집 옆으로 예산 돈까스라고 있거든요. 거길 들어가 볼게요. 자, 생선가스가 나왔습니다. 와.
치즈. 그냥 놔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어떤 게 어떤 거지?
이건 치즈 돈가스예요.
맛있게 드세요.
아,
고구마, 등심, 생선, 치즈. 맛있게 드세요. 고구마. 준수야, 넌 쫄면이야, 스프야?
나 스프.
쫄면도.
응, 아빠 나 내 동분 했어.
아빠 여기 잘하는데 왜 여기는 왜 TV 같은 데 안 나왔지?
큰일이다.
옛날 동안.
응?
그럼.
어때?
맛있어.